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처기업 투자와 그와 관련된 소득공제에 대해서 정엘기업연구소 이은경 수석 전문위원님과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이은경입니다.
예, 좀 바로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벤처투자 소득공제에 대해서 오늘 말씀해 주시기로 했는데요.
네.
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일까요?
네. 가업승계나 전에 앞 방송에서 그런 내용을 많이 설명드렸고, 자녀법인을 만들어서 정부 지원 자금을 신규 창업에 관련된 지원금을 많이 받게 해드렸고요. 신규 창업을 했을 경우에 3년 이내에 벤처 인증을 받으시면 또 여러 가지 절세 혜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세 가지 벤처 인증 중에서 벤처 투자 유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벤처 투자라고 하면 굉장히 좀 제가 느낌상 그냥 좀 되게 어려운 것 같거든요.
네. 네.
되게 좀 뭐 무슨 엔젤 투자, 벤처 투자 이런 협회에서 뭐 이렇게 투자를 받던지 이래야 되는 걸로 저는 느낌상 알고 있는데 좀 어렵지 않을까요?
네. 네. 어렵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어쨌든 투자 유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연구 유형, 그 다음에 혁신 유형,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이제 설명드릴 벤처 유형이 있는데, 벤처 유형 중에서도 개인 조합, 투자 조합을 만드시는 형태예요. 그래서 투자 조합이라고 하면은 벤처 투자 조합이 있고, 신기술 사업 투자 조합이 있고, 또는 이제 전문 투자 조합에서 요 업체가 유망하다 그랬을 경우에 어떤 투자를 5천만 원 이상 했을 경우에 벤처를 득하실 수 있는 조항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개인 투자 조합을 만들어서 그 개인 투자 조합으로 법인이 투자를 받았을 때 혜택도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소득공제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개인 투자 조합을 만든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개인 투자 조합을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네. 예를 들어서 투자자가 출자를 하는 거예요. 개인 투자조합을 만들어서 출자를 하시고 그 투자조합에 임원이나 주주나 자녀분이 투자를 해서 세액공제도 받고 벤처 투자에서 5천만 원 이상을 투자를 받았으니까 당연하게 이제 벤처 인증도 받는 거죠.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소득공제를 받는다고 했는데 요거에 대한 근거가 어떤 것일까요?
네. 네. 투자 구간에 따라서 이제 그 연말정산 하실 때 세액공제라는, 소득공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투자조합에 투자를 하시는 거에서 정부에서 세액공제를 주는 건데요. 이 투자라고 하면은 정부에서 어쨌든 기술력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이런 투자조합의 벤처 인증을 받는 기업들의 투자를 했을 때 그 투자금으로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그 투자를 한 부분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주는 거죠. 소득공제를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3천만 원 이하는 100% 소득공제를 주고요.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이하는 70%, 그다음에 5천만 원을 초과하실 경우에 30% 대해서 소득공제를 주고 있습니다.
어, 공제율이 굉장히 크네요.
네.
그러면 개인 투자 조합의 구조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개인 투자 조합의 이제 구조는 목적이나 법적 근거, 그 다음에 등록 요건들이 좀 따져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은 개인 등이 투자하여 벤처 및 창업기업에 투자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적 근거는 벤처기업 육성에 관련된 특별조치법에 따라서 이제 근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 요건은 출자금 총액이 1억 이상이셔야 되고, 출자 한좌의 금액이 100만 원 이상이셔야 되고, 조합원 수는 49명 이하이고요.
예.
그다음에 존속기간은 5년 이상.
음,
요런 이제 요건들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럼 보통 지인이나 가족 주주가 좀 많이 있겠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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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보통은 49명 이하라고 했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개인 투자 조합을 만들면 한 몇 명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나요?
네. 네. 보통 이제 5인 이하 정도의 투자원들로 모여서 투자를 하시는 게 적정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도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개인 투자 조합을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벤처 유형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가 몇 가지가 있는 걸로 제가 아는데, 그 유형을 좀 한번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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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이제 처음에도 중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연구개발 유형이 있고요. 혁신성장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벤처 투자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 벤처 투자 유형 중에서 이제 개인 투자 조합이 들어가는 거겠네요.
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벤처 기업으로 그 이제 인증을 받으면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네. 네. 뭐 혜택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26가지 혜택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부동산을 취득할 때 75%의 취득세 감면을 보실 수 있고요. 법인세는 5년 동안 뭐 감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산세 감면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광고비에 대해서 70% 감면을 해주는 이렇게 뭐 구체적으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 정도의 이제 혜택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투자에 대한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혹시 내가 벤처 기업으로 인정을 받았는데 우리 회사에 이렇게 벤처 투자를, 그러니까 증자를 하는 거죠.
네. 네.
이것도 혹시 소득공제가 가능한 건가요?
네. 네, 가능하십니다. 네, 네.
아, 굉장히 좋은 제도입니다.
네.
몰랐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해서 벤처기업 투자와 관련된 소득공제 혜택에 대해서 이은경 전문위원님과 이제 알아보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위원님 이렇게 마무리하실 말씀 있으면 좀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19년부터 벤처에 관련된 내용이 강화되면서 좀 막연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으세요. 그 중에서도 벤처 유형 중에서도 투자에 대한 부분은 또 더 투자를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런 것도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하는 방법부터 절차라든지 이런 이제 노하우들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이제 받으실 의향이 있으시면 좀 전문가하고 상의를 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위원님.